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마지막 해외여행이 언제였나요? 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가 막 심해지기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여행을 못하게 되는 기간이 길어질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나마 다양한 국가의 위스키를 마시면서 좀 맛과 향으로 세계 방방곡곡을 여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여행을 못 가는 우리의 마음을 딱 달래주는 새로운 위스키가 한국에 출시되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Born in Scotland, Raised in Jerez. 여행하는 위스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위스키, 노마드 아웃랜드 위스키입니다. 사실 이 위스키는 조금의 사연이 있는데요. 제가 퇴사하기 전 수입사에서 일을 할 때 제가 수입을 검토했던 위스키입니다. 근데 수입을 진행하다가 이제 코로나로 물류가 좀 지연되면서 수입 절차를 마무리하지 못하고 회사를 떠나오게 됐어요. 팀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남다른 애정이 있고 또 컨셉과 제품력에 대한 확신도 있는 위스키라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특별한 위스키길래 이 위스키를 수입하기로 결심했는지 말씀드리는 것이 이 노마드 위스키의 가치를 더 잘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쉐리. <laughs> 쉐리 때문에 항상 난리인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자, 이 위스키는 blended 위스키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스페이사이드와 하일랜드에서 증류를 하고 오에서 팔 년간 숙성이 된 서른 가지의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를 블렌딩을 하고 또 쉐리 butt에서 삼 년간 숙성을 합니다. 그리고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 cask에서 일 년간 finishing을 거친 위스키입니다. 두 번째, 지역을 옮겨서 숙성을 하는 독특한 숙성 방식과 제품의 컨셉이에요. 자, 그냥 쉐리 cask 숙성을 했다 해서 끝났다면 아, 뭐 적당히 가성비 있는 쉐리 cask 숙성 blended 위스키네 했을 텐데 또 그건 아니거든요. 자, 이 위스키는 지역을 굳이 분류를 하자면 스페인 위스키입니다. 왜냐하면 finishing을 쉐리 와인을 생산하는 스페인 헤레즈에서 하거든요. 하지만 아웃랜드 위스키예요. 이름에 스카치 위스키나 Spanish 위스키라고 표기가 되지 않고 아웃랜드라는 이름을 가진 것은 어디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 그래서 Born in Scotland, Raised in Jerez라는 카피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들으면 절대로 잊을 수 없는 독특한 숙성 방식이 이제 이 위스키 수입을 결심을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줬습니다. 쉐리 cask 숙성을 하는 스카치 위스키는 대개 스코틀랜드에서 증류를 하고 쉐리 와인을 숙성시켰던 cask를 스페인에서 스코틀랜드로 가지고 와서 숙성을 하는데, 이제 이 노마드 위스키는 스코틀랜드에서 증류를 하고 숙성을 한 뒤에 스페인 헤레즈 지역의 쉐리 와이너리 곤잘레스 비아스의 숙성 창고로 옮겨가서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 finishing을 합니다. 곤잘레스 비아스는 천팔백삼십오 년부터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스페인 최고의 쉐리 와이너리 중 한 곳입니다. 스페인 전역 열네 개의 와이너리를 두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와인 앤 스피릿 매거진에서 백 대 와이너리로 이름이 오르기도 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쉐리 와이너리예요. 자, 이렇게 명성 있고 역사와 전통이 긴 큰 규모의 쉐리 와이너리에서 finishing을 한다니 절대로 cask 가지고 장난질을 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역을 옮겨가는 과정에서 기후 조건이 달라지는 것도 숙성 과정의 특별함을 더합니다. 스코틀랜드와 헤레즈의 기후 조건은 차이가 큽니다. 헤레즈가 스코틀랜드보다 연간 평균 기온이 십 도가량 높고 또 강수량은 또 훨씬 적고, 스코틀랜드의 Angels' Share는 이 퍼센트가량이지만 또 헤레즈의 Angels' Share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헤레즈 지역에서는 스코틀랜드보다 훨씬 더 빠르고 진하게 위스키 원액이 숙성될 수 있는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환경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서 숙성을 함으로써 위스키에 더욱더 복합적인 풍미를 더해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특별한 나라의 조합만큼 특별한 거장 두 분이 합작해서 만든 위스키입니다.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익숙한 위스키 시음 방법을 알려주면서 How are you? 라고 하시는 master blender,
Hello. Then you go back and say, how are you?
The Nose라고 불리는 화이트 앤 맥케이의 리처드 패터슨과 곤잘레스 비아스의 쉐리 와인 master blender 안토니오 플로레즈의 손을 거친 위스키거든요. 자, 리처드와 안토니오는 오랜 기간 우정을 다져온 사이였는데요. 이제 만날 때마다 와인과 위스키 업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금 더 혁신적이고 품질이 뛰어난 제품을 만들고자 토론을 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거장의 고민 끝에 완전히 틀을 깨는 노마드 아웃랜드 위스키가 탄생했습니다. 달모어의 위스키 master blender, 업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master blender로 손꼽히는 리처드 패터슨이 원액을 선별했습니다. 그리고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 cask에서 finishing을 하게 된 것도 이제 이 두 거장의 무수한 실험 끝에 결정이 된 것인데요. 뭐 피노, 올로로소, 페드로 히메네즈 이 세 가지 다른 cask로 실험을 해보았더니 페드로 히메네즈 cask가 가장 적합해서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 cask가 선택되었다고 합니다. 자, 계속 쉐리 와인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쉐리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짧게나마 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쉐리 와인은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 헤레스 데라 프론테라 근처 지역에서 자란 백포도로 만든 와인인데요. 발효가 완료된 베이스 와인에다가 브랜디를 첨가한 주정 강화 와인이에요. 이제 쉐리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세 곳의 지역 내에서 생산된 와인만 쉐리 와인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사용하는 지역의 포도나 숙성 기간, 제조 방법에 따라서 다양한 쉐리 와인이 있는데, 이제 드라이한 풍미를 가진 쉐리 와인으로 만자니아, 피노, 아몬티아도, 올로로소, 팔로코르타도가 있고요. 드라이한 와인과 달콤한 와인을 블렌딩을 한 블렌딩 와인으로 pale cream, medium cream, 달콤한 풍미의 천연 감미 와인으로 모스카텔과 페드로 히메네즈가 있습니다. 자, 이 노마드 위스키를 finishing하기 위해서 사용된 페드로 히메네즈는 피엑스 쉐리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하고요. 동명의 포도 품종으로 만드는 와인으로 쉐리 와인 중에서도 당 함량이 리터당 이백 그램을 넘을 정도로 높은 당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도 아주 진하고 건포도 시럽, 뭐 초콜릿과 같은 달콤한 풍미를 띄어요. 쉐리와 cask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콘텐츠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어 볼게요. 자, 이렇게 듣기만 해도 호기심을 가득 자극하는 노마드 위스키 한번 마셔볼 건데요. 자, 알코올 도수는 사십일 점 삼 도이고 밝은 황금빛 컬러를 띠는 위스키입니다. 향은 구운 아몬드와 건포도 향이 나고요. 몰트의 달콤함과 함께, 어, 그 약간의 오크의 향도 함께 전해져요.
와우, 이것이 쉐리다 <laughs> 하는 달콤한 쉐리의 풍미가 전해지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과일이 콕콕 박힌 그런 초콜릿 케이크 같은 맛이 나요. 음, 시럽에 푹 담근 오렌지 같은 맛도 나고요. 약간의 꼬냑 뉘앙스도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니시가 되게 길고 어, 약간 건자두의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당연히 first fill 쉐리 싱글 몰트 위스키와 같은 진한 간장색이나 꾸덕한 쉐리의 풍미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blind tasting을 했을 때 이걸 blended 위스키라고 눈치를 전혀 채지 못할 것 같은 풍부한 맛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blended 위스키 특유의 균형감 있는 맛을 나타냅니다. 알코올이 튀는 느낌도 없고요. 가성비가 좋아서 홈술 아이템으로 두면 딱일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즐기기 좋아서 손이 자주 갈 위스키가 될 거예요. Changing the rules. 틀을 완전히 깨버린 위스키. 자, 이 위스키의 특별함에 감정이입이 많이 되어서 더 애정을 가지고 수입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한국 이외에 세 곳의 다른 나라에서 거주를 해본 경험이 있거든요. 타이트한 예산으로 지내느라 고생도 굉장히 많이 하고 생존을 위해서 고군분투했지만 좀 어디에 던져놔도 원래부터 거기에 있었던 사람 마냥 적응을 잘하고 또 유연한 사고를 가질 수 있게 되는데 인생의 큰 보탬이 돼준 경험이에요. 그래서 세계 어디에 살아도 상관없고 더 좋은 기회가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다라는 마음을 항상 품고 있어요. 그래서 늦은 나이에 위스키를 공부하겠다고 스코틀랜드 유학을 결심하게 된 것도 좀 이런 이유가 컸던 것 같아요. 어디에 살아도 상관없으니 나에게 더 좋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절대로 주저는 말되 내 삶의 방향성만을 잃지 말자라는 생각을 항상 가슴에 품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계 지도와 나침반을 타투로 새길 정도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모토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혁신적인 방식으로 나라를 옮겨가면서 세상에 없던 카테고리의 위스키를 만들어낸 노마드 아웃랜드 위스키의 특별함이 더욱 와닿아요. 어디에도 소속돼 있지 않고 자유로워 보이지만 정체성은 분명하고 또 컨셉이 뚜렷하잖아요. 저도 쭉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위스키 소개드렸는데요. 그냥 마셔도 물론 좋지만 노마드 아웃랜드 위스키의 경우는 이렇게 특징을 알고 마시는 것이 훨씬 더 위스키 마시는 즐거움을 배가 되게 해줄 거예요. 자, 제가 이 위스키의 브랜드 매니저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지 않고 소비자로서 위스키를 즐기고 있긴 하지만 작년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준비를 했던 위스키라 오늘 제가 전달드린 영상으로 노마드 위스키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노마드 아웃랜드 위스키와 함께 즐거운 위스키 여행 되시길 바라고요. 제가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밑에 설명란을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저는 그럼 또 더 즐거운 위스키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